저녁이라고.
김밥은 먹다 보면 배부른지 몰라.
야.
장아빠가 10줄까지 먹었는데도 안 배불러.
아,
아, 거짓말하고 있어, 이
다 먹고, 아 진짜
진짜
새끼.
다
입만.
거짓말하지 마.
먹고 나서 우와 겁나 배부른 거야 진짜.
이 새끼 말만 열면 거짓말이야. 입만 열 줄을 먹는데 자기가.
진짜라고.
아, 소리 좀 지르지 마라.
아니, 10줄을 먹는데잖아.
아우 진짜라고. 그래 나 진짜 먹고 나서 배 터지는 줄 알았어. 몇 줄 먹었어요 그랬더니 10줄 먹었다는 거야.
김밥 한 줄에 밥 한 공기야.
<coughs> 누가 이거 김밥이래? 꼬마 김밥 말하는 거지?
<laughs> 꼬마, 야, 꼬마 김밥은 나도,
아 나 진짜 환장하겠네. 꼬마 김밥 먹어도 10줄 먹어. 얼마나 먹는데?
꼬마 김밥 10줄은 나도 먹어.
김밥 남은 거 튀겨 먹고 있어.
아,
어.
꼬마 김밥이야. 꼬마 김밥은 나도 10줄 먹어, 엄마. 그런 게는 먹어, 나도.
겁나 배부르더라고. 어우.
사람들 놀러 오면 자게끔 해주고.
이거 불어갖고 이거 푸신푸신한 것도 깔아야 될 거 아니야.
아, 태진이한테 매트리스 있겠지, 안에다 텐트에다 까는 거.
없어 그런 거는.
있어.
아, 이때잖아. 이 미친 새끼는 알지도 못하면서 진짜.
아, 소리 좀 지르지 마라, 인간 저거.
아! <laughs>
춤이 왜 이렇게 크대?
잘했다.
아, 이때잖아.
그러니까
아유, 난 얘
그러면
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다.
웃겨.
이거 해갖고 다.
아니 요즘에는 매트도 싹 피면은 자동으로 거품 꾹 올라오는 거 있잖아.
아, 있는 거 쓰면 되지. 알아, 나도. 어디서 본 건 있어갖고 그거 알아. 얘 이때잖아. 매트리스 좀 깔고.
야, 방에도 그거 깔고 자면 좋대더라.
어, 좋아. 푹신푹신해.
어.
난 엄마 수염 그렇게 많이 안 나서 그 수염을 깎아본 적이 없어.
말을 살살 해, 어떤 때. 아우,
아 소리.
아, 근데 원래 그래.
성질이 막 날 때는 막, 어떤 때는 나한테도 막 그래. 누가 엄마 친구가 있건 말건. 그냥 그러면 엄마가 좀 그런가 보다 하고 있어 이랬는데 막 큰 소리로 그러. 조용해.
응.
내가 그러면 또 가만히 있어요.
누가?
성.
개새끼야? 조용히 해. 그럼 가만히 있게.
아, 내가 그냥 뭐,
막 그래. 어떤 때 내가 민망스러울 정도로.
아,
아버지가 꼭 그래. 사람들이 엄마 친구들 있어도 맨박을 거기다 탁 줬잖아 아버지가.
응.
아,
난 그게 싫었었거든.
그러니까 왜 그래 형도. 아 목소리 좀 줄여 좀.
아,
화난 게 아니라 목소리가 큰 거야.
아, 아, 잘 먹었다. 어.
목소리가 커서 그래.
그럼 작은 아빠가 우리 집 가서 텐트 갖고 와.
아, 내가 미쳤냐, 씨. 저 새끼는 저거 수일이까지 거기서 언제 가냐, 또.
금방 넘어가지.
아이씨, 내가 거기 무서워 죽겠는데 거기 혼자 거기 들어가갖고 뭘 챙겨.
지금 갖고 와도 못 쳐. 여기 나무 엄청 많아갖고 어떻게 할 거야 저거.
못 쳐. 뒤로 가져와.
어.
더 일어나서.
정리하려면 저거 장난 아니야 태자.
가서 면도기도 챙겨오고.
개고생해.
내 지갑이야, 씨.
지갑이네.
아, 내 지갑을 왜 그래? 이 새끼 이거.
아, 내가 이건 줄 알았지.
손톱깎이를 깎은다면서 지갑을 열으려고 그래.
어디야?
여기 불법 마사지 업소입니다.
허리가 다 당겨가지고 허리가 많이 아프고 그래.
허리? 여기? 시원해?
응.
태국 사람처럼 해줘야 돼. 아파? 마사지 그 태국 마사지 받으러 가면 다 태국 사람이 한국말로 해줘. 여기 괜찮아? 시원해? 살살 세게.
좀 해줄게.
아, 아파, 아파, 아파.
아파?
아, 아,
불법 없어요.
시원하지 이렇게 하면.
너무 많이 아프다. 아우.
살살.
어깨 좀 펴. 아, 무슨 어깨에다가 비계를 딱 올려놔갖고 펴, 이렇게 피질 못해 엄마는. 여기가 왜 이렇게 떠?
아.
아, 눌러봐. 좀 여기 좀 가슴을 붙여봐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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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아, 좀 있어봐.
아유, 야, 그지 마라, 무너져.
아, 부러지게 뼈가 부러.
부러진다고.
응?
진짜로 아프다고.
아니 여기 좀 엄마 여기 이렇게 떠?
나도 그래.
아니 여기가 이렇게 벽이 이렇게 붙어야 되는데 아, 누르지도 않았어.
아유, 아유, 깔고 하지 마.
어?
그 운동하는 거야, 그게? 아이, 깔고 하지 마. 힘들어.
<laughs>
야, 불법 업소라서 불법 시술해.
아.
이런 거 반찬 갖다 놓고 이런 거 작은 아빠가 다 하잖아. 나 안 하면 할머니가 뭐라 해. 아까 전에 나한테도 가재 잡고 내려오는데 얘기했어. 아, 쟤 있어서 돈이 많이 들어.
<laughs> 그랬어 엄마?
뭘 많이 들어.
<laughs>
뭘 사다
그랬잖아.
뭘 얼마나 먹는다고 또 그래?
먹자, 뭐 하자. 아이, 저 먹을 거 뭐 돈가스 저기서 김치 냉장고 가 열어봐라, 야.
어.
저기, 돈가스 이런 거 처먹, 만두 그런 거 처먹지도 않으면서 왜 이렇게 많이 갖다 놔가지고, 응? 꽉 차게 만들어 놓냐고. 지 돈 안 쓴다고.
<laughs>
막 내 돈 카드 가지고 가면 그렇게 사가지고 온다니까?
<laughs> 아까 나한테 그랬어.
아.
자꾸 뭘 먹자 그러니까 이걸저것 사와가지고 돈을 많이 쓴대.
나 혼자 있을 땐 그렇게 안 썼지.
<laughs>
그럼 둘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더 써지지. 야, 쌀도 벌써 두 가마니를 먹었는데.
<laughs>
돈값 하는 거야 지금? 이런 거라도 해야 돼. 안 그러면 욕먹어. 할머니가 지금은 좋은 사람 같아도 한번 화나면 또 저런 걸 담아뒀다가 뭐라 해. 응. 내가 할머니 성격을 닮았나 보다. 안 갚음을 해. 아까 가재 잡다가도 조금 조그만 거 놔줄라 했거든? 근데 할머니가 그런 거 놔주지 말래. 왜 할머니? 이랬대. 조그만 게 연해서 맛있대. 조그만 거까지 다 잡았어.
너네들끼리 가서 10마리라도 잡아가지고 왔겠어?
막 그럴 수도 있다.
10마리 뭐, 아이고, 개똥을 잡아라니.
<laughs> 하나도 못 잡긴 못 잡지.
<laughs> 잘 잡긴 잘 잡더라.
어, 도사야.